혹시 지금 무슨 연습하고 있어요?
네, 저희 밴드 연습하고 있어요.
일단은 코드야. 코드를 탁 잡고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문법을 기본적인.
우리 아이들이 밴드를 하면서 나도 뭔가 할 수 있다라는 자존감이 살아나고 색소폰을 불고 드럼을 치고 기타를 치고 한 가지 악기를 다룬다라는 것이 그 아이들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자신감이 생긴 것 같습니다.
네, 혹시 밴드 활동하면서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제가 원래는 좀 소심하고 낯가리는 편이었는데 이 밴드 하면서 약간 활동적이게 된 것 같아요. 성격이.
활동을 하다가 후반기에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그만두게 됐습니다. 근데 아이들이 너무 안타깝고 조금만 실력을 더 키우면 재능 하나씩 갖고 또 꿈을 가질 수 있는데, 그래서 도너스 캠프에 문의를 했고 삼백삼십일 분이 정성어린 후원금을 해줘갖고 우리 아이들이 꿈을 다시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후원자들에게 감사드립니다.
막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그럴 때 기분이 어때요?
음, 좀 쑥스러운 것 같기도 한데 잘한 것 같아요.